자, 우리 찐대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찐대표의 추천주 소개를 시켜드릴 텐데, 자, 지금 현대차가 좀 많이 주가가 빠지기 시작하면서, 그죠? 그동안 몰렸던 이 강한 로봇주에 대한 관심도가 다음 주 한 주는 자, 다른 종목으로 빨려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추천하기 전에 자, 어떻게 이 종목들을 선별을 했는지 먼저 알려드리면, 자, 일단 네이버 우리 프로그램 순매수 금액만 이천사백억이 나왔어요. 그죠? 어떻게 보면은 사천육백억을 매수를 하고 또 매도가 이만큼 나왔기 때문에 이천사백억 일 등이란 거죠. 그리고 또 카카오, 그죠? 카카오 또 보시면 그 다음에 뭡니까? 천억, 칠백억, 육백억, 오백억 쭉쭉 나오는데 아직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로봇주 중에서 많이 못 올라간 종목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되는 거고, 또 그다음에는 뭐 알테오젠, 삼천, 삼천당 제약 등 이런 바이오 제약주가 좀 꿈틀거리긴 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제가 결정적으로 추천주를 드릴 종목 중에 일단은 네이버 카카오가 있는데요. 왜 그러냐면 지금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우리 정부에서 전자증권법, 즉 자본시장법의 개정을 통과를 시키고 정부가 이제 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한 코스피 오천 다음에 코스닥 뭡니까? 상승을 지금 노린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코스닥도 이제 천 이상 가자라는 목적을 가지고 코스닥 삼천까지 우리 스테이블 코인의 관련주들을 끌어올릴 수 있는 구체화, 이제 법제화를 시키겠다, 이런 얘기와 함께 관련 종목들의 반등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래서 코인 테마가 아니라 시장에서는 이제는 금융의 인프라를 확실하게 스테이블 코인과 인프라 결제와 함께 플랫폼 산업 확장으로 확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종목을 오늘 같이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자, 물론 스테이블 코인 외에도 제가 추가적으로 추천드릴 종목들이 두 개 더 있기 때문에 같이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래서 댓글도, 댓글도 자, 우리 상승이라고만 댓글창 열어놨으니까 상승이라고 한 번씩만 댓글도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첫 종목이죠. 바로 네이버부터 시작할 텐데요. 네이버는 지금 보시면 쌍바닥을 좀 만들면서 다시 상승의 힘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마찬가지로 지금 외인들의 이천오백억과 개인들의 천팔백억, 그죠? 이 기관과 외인들의 개인들의 물량을 사천억 이상 받아줬기 때문에 전체 거래대금 상위 순위 보시면 네이버가 반짝하고 오 등까지 올라왔어요. 그 말은 거래대금이 이조 이상 올라온 종목 중에서 힘이 강하기 때문에 우리 네이버도 관심 있게 이제부터 체크해봐야 된다. 그죠? 그래서 주봉 차트상 보시면 네이버는 아직도 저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상승의 이 초입에 들어왔다라고 보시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다음 주 이십칠만 원을 뚫냐 여기에 따라서 되돌림 파동이 시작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자, 한 번 실패하고 두 번 실패하고 세 번 실패하고 네 번째 이제 도전을 하는 만큼 다음 주에 수급이 들어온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못해도 여기 사십만 원 근처까지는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 있는 강한 힘이 전개가 될 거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점이 끝나고 고점이 형성이 되는 이 초입은 항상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네이버는 지금 충분히 매수해도 되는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제가 우리 가족방 통해서 제가 네이버에 대한 대응도 좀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 지난번 자리에서 우리 네이버 올라옵니다. 눌림목 이십오만 원 근처 이하 접근하세요라고 해서 수급 들어오자마자 바로 체크해서 같은 종목을 먼저 잡아볼 수 있게 얘기를 해드렸죠. 그래서 네이버도 한번 같이 보시고요. 또 두 번째는 바로 자, 카카오 종목입니다. 카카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카카오도 스테이블 코인의 대장주, 특히 네이버와 함께 엮여있는, 그죠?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국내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했을 때 가장 수혜를 받는 종목 중에 하나고, 마찬가지로 지금 자리 좋아요. 예? 육만 오천 원을 뚫기 전에 네이버가 먼저 올라, 오른 만큼 우리 육만 원대 카카오도 같이 잡아보시면 참 좋은 타이밍이다. 그래서 얘도 저점이 끝나고 이제 고점으로 넘어가는 초입이기 때문에 한번 같이 예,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가족방에도 미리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카카오 종목까지도, 자, 카카오도 마찬가지로 이 다음 주 육 점 오만 원 뚫어주는 순간 상승 랠리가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육만 원대, 지금 육만 원대 저점 잡고 모아가기 좋은 자리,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면서 적절한 타이밍과 좋은 종목도 올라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이렇게 대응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 영상 밑에 보시면 더보기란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클릭하시고 링크 통해서 소통이라고만 같이 눌러주시면 우리 가족방 참여 가능하니까 같이 참여도 해주시고, 또 여기 보시면 교육방도 있습니다. 교육방도 미리미리 신청해서 들어오시면 좋은 게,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추천주를 여러분들 교육 목적으로 별도로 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추천주 드리지만 실제로는 매일매일 제가 무료로 우리 교육생들은 종목을 아침부터 드려요. 아침부터. 그래서 좋은 종목, 상승이 나올 종목들이 있으면 제가 이 종목들 사세요라고 했고, 카카오페이, 네이버 들어갔죠? 그래서 미리미리 먼저 매수할 수 있게 우리 찐대표 교육방에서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방에서는 사실 왜 이 종목을 선정을 했는지, 그리고 또 급등주 찾는 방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제 투자 노하우를 공개를 하면서 배워갈 수 있는 제 교육방이기 때문에 오셔서 수익 나시면 이렇게 수익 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표현만 해주시고, 여러분들 신청하셔서 제대로 된 교육 받으시고 좋은 종목 매일매일 한번 같이 받아보시고 내가 실력이 클 때까지, 실제로 급등주 찾아서 수익을 낼 때까지 한번 같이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신청 같이 해주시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네이버 카카오 다음에 추천드릴 종목들을 또 얘기할 텐데, 당연히 카카오페이도 있죠. 얘도 지금 먼저 상승이 나왔어요. 근데 알에스아이 지표 보시면 이제 고점에서 시작되는 봉우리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시면 지금 카카오페이도 고점 대비 고점 대비 저점에서 이제 상승이 시작되는 초입이기 때문에 이 칠만 사천 원 뚫어주면 시작이에요. 근데 지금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강한 힘이 이제 왔기 때문에 여기서 상승을 한번 노려봐도 되지 않나. 그래서 바닥에서 이제 고점을 넘어가는 시기인 만큼 일월 말부터 이월까지는 충분히 상승이 이쪽으로 쏠릴 확률이 높다. 그래서 가장 매물대가 많은 자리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오면 빨리빨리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조금 지켜보고 매수하겠다 하신 분들은 칠만 사천 원 돌파하는 이후부터 매수하셔도 괜찮아요. 단 그런 분들은 여기 밑에서 매수하신 평단가보다는 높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는 걸로 목적을 해야겠죠. 그러면 딱 봤을 때 지금 이 단기적인 수익이 십이만 원대까지 열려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같이 같이 보시고 대응하셨으면 좋겠고, 또 우리 다날이라고 해서 자, 결제 시스템을 갖고 있는 회사인데 이 회사도 지금 스테이블 코인을 했을 때, 그죠? 결제 관련 코인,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할 수 있는 기업인 만큼 지금 바닥에서 하락이 끝났고, 그죠? 이때부터 힘이 들어오면서 상승이 지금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골든 크로스라고 하죠. 오 주선이 이십 주선 골든 크로스하고 나올 수 있는 다음 주 상승을 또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바닥에서 고점까지 상승에 대한 흐름을 그대로 노려볼 만합니다. 그래서 저는 당연한 얘기지만 지금 여기까지, 그죠? 여기까지는 일단은 충분히 올라갈 수 있고, 잘하면 이제 전고점까지 돌파할 수 있는 흐름이 나온다. 그래서 눌러주고 다시 가는 방향으로 다날도 같이 지금 좋은 자리에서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지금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들 다 보이시죠? 케이지 이니시스, 갤럭시아 머니트리, 쿠콘, 카카오페이, 다날 등 지금 상승이 나올 이 에스티오 토큰, 전자화폐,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많기 때문에 다음 주 한번 같이 기대를 해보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힘이 세거나 아니면 좀 부담스럽다 하시면 네이버 카카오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제가 같이 추천을 드린 거고요. 자, 이 종목들 체크하시고, 또 그 다음에 추천받을 종목이 뭐냐라고 하면은 저는 지금 봐야 될 거는 바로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자, 이 종목은 사실 현대차 로봇이 가는 수급을 계속해서 수혜를 받지만 그거에 비해서 지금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아직 상승을 이어가고 있어요. 즉 봉우리 챙길 때까지는 단기적으로 하더라도 전고점을 뚫고 큰 상승 나올 때까지 우리 다음 주 매수 기회가 숨겨져 있으니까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죠? 지금 자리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거기에 제주 반도체 자리 좋아요. 왜냐면 이 제주 반도체는 지금 고점을 찍고 하락은 나오고 있지만 이 패턴을 봤을 때 힘을 모아서 상승이 얼마 남지 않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패턴을 제가 여러분들께 우리 가족방에서 제주 반도체 뭐라고 했죠? 자, 다시 제주 반도체 자, 하락세기형 하락세기형 패턴이기 때문에 이렇게 힘을 모으면서 상승 하락 상승 하락과 함께 조만간 상승 패턴, 그죠? 나오는 거 우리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리고 또 한미 반도체도 비슷한 차트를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전구장 차트로 봤을 때 똑같죠. 제주 반도체랑. 그래서 지금 반도체가 지금 힘을 좀 모으면서 상승을 다시 또 도전하고 있는 그러한 구간이기 때문에 제주 반도체, 한미 반도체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우리 전진건설 로봇, 얘도 지금 빵하고 올라갔죠. 그 다음에 밀렸죠. 그럼 눌러주면 또 갑니다. 왜냐면 이건 러시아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인데 지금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협상이 좀 시작이 되고 있죠. 그래서 관련도와 함께 지금 이 거래량이 쭉 올라오는 알에스아이 지표이기 때문에 대동 그리고 대동기어까지 한 개 묶여서 이 셋 중에 하나는 지금 재건주로 묶여서 상승이 나올 타이밍이다. 그래서 제가 드린 종목들 지금 보시면 대동기어, 대동, 전진건설 로봇, 한미 제주, 그리고 레인보우 별도로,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 다날 카카오페이까지 이렇게 일단은 제가 주말에 추천주로 드려봤습니다. 어때요? 이 종목들 다 대장주기도 하고요. 지금 수급도 좋고 자리도 좋기 때문에 한번 다음 주 내가 눌림목이나 기회 왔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조금씩 나누어서 안전하게 리스크 관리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우리 가족방 통해서 또 우리 추천드렸던 종목들은 계속해서 범위랑 함께, 그죠? 그 이유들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가족방 링크 통해서 소통해서 같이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쉬지 않고 노력을 할 테니까요. 우리 관련주들 추천 받으시고 또 추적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우리 소통방 참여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서 구독과 좋아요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도 자 상승 이렇게 한 번씩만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